안녕하십니까. 바다별 농장입니다. 오늘은 어, 대장간에 왔습니다. 제가 농기구를 사용하다가 어, 못쓰게 된 농기구를 좀 고쳐보려고 어, 대장간에 왔습니다. 이곳에 온 대장간은 충남 논산군 연산면에 있는 대장간인데 어, 아주 백 년 된 어, 대장간입니다. 오랜 전통을 자랑하는 대장간이고, 그리고 그 대를 물려받아서 형제끼리 이렇게 일을 하고 계십니다. 옛날에는 시골 장터나 큰 고을에서 흔히 많이 볼 수 있었는데, 요즘에는 논농사가 기계화되면서 농기구 생산마저 자동화되고, 그래서 하나둘씩 문을 어, 닫았습니다.
아, 이제는 어, 종적을 감춘 대장간이지만 에, 그래도 아직도 사극에서나 나올 법한 대장간이 어, 이천 도가 넘는 시뻘건 불길 속에서 에, 시우쇠를 꺼내어 모루 위에 올려놓고서 어, 형제간이 에, 하모니를 맞춰가며 어, 계속해서 매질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날씨가 추워지고 있는 십이월 연말입니다. 아주 날씨도 추운데 이곳에 와보니까 어, 불 속에서 있는 것이 따스함마저 느껴집니다. 어, 주변은 열악한 환경이지만은 어, 화덕 옆에서 쉴 새 없이 매질을 하면서 어, 열심을 다하고 있습니다. 대장장이는 청동기를 사용하면서부터 생겼을 것 같습니다. 청동기를 이어나온 철기는 인류의 문명을 크게 바꿔놓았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사회에서 대단히 중요한 존재였을 것으로 어, 예컨대 대장장이 출신의 석탈해가 신라의 네 번째 왕이 되기도 했다고 합니다. 아, 그러니까 그 위세를 알만하지 않은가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조선시대로 오면서 어, 대장장이는 천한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들은 대개 기생이나 무당과 같은 부류로 이, 이루어져 있던 것입니다. 이들은 꼭 필요한 기능을 가지고 있었지만 어, 천하게 여겨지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지배층은 그들의 기능과 노동을 남김없이 짜냈습니다. 조선시대의 수공업자로서 일정한 일수를 의무적으로 국가를 위해 어, 노동을 해야 했다고 합니다. 일을 하지 않는 날은 대신 세금을 바쳤고, 어, 그러한 어, 어, 법을 통해서 어, 대장장이 노릇을 했다고 합니다. 어, 예전에 예, 대장장이는 서울에서는 공조, 상의원, 교서관 등에 속해 있었으며 지방에서는 관찰사형, 병마절도사형, 수군절도사형, 그리고 기타 관청에서는 자기 이름을 올리고는 어, 돈을 안 받는 무보수로 일을 해야 하였다고 합니다.
어, 또한 관청에서 일을 하지 않는 날은 자신의 일을 할 수 있었으나 그 대신 높은 세금을 냈다고 합니다. 대장장이의 삶이란 고달프기 짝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던 것이 십팔 세기 후반에 오면서 어, 사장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즉 대장장이를 비롯한 수공업자들은 관청에 모두 이름을 등록하게 되어 있었는데 어, 이 제도가 없어졌다고 합니다. 여기에 수공업자들로부터 받는 세금 역시 점차 없어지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이런 변화로 대장장이는 국가와 관청의 속박에서 벗어나, 벗어났던 것으로 보입니다. 아, 여기에 있는 대장간은 백 년이 넘었다고 합니다만 국내에서도 최초로 대장간 음, 부분 고유 기능 전승, 정수자이신, 어, 전승자이신 증평 대장간을 운영하고 있는 에, 최용진 대장공이 제십 회 때 관광공예 상품 공모전인 지방 그 충북 예선전에 출품해서 어, 삼태기와 우리 연장이란 어, 주제를 가지고 예, 관광 창작 분야의 동상을 입상해서 백만 원의 시상금을 받고 전국대회에 참가하게 예, 됐던 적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최 씨가 출품한 삼태기와 우리 연장은 예전에 농촌 사회에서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연장들을 벽걸이용이나 소형 작품으로 제작 복원한 것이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어, 자라나는 어린이와 젊은이들에게 사라져가는 옛 연장을 알리는 역할을 하고 있었고, 어, 장인의 정교한 솜씨가 담겨져 있어서 관광 상품으로서의 가치를 어, 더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집을 이사할 때나 어, 사업을 해서 개업식에 축하 선물로 애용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서 앞으로 관련 상품 개발에 큰 기대가 모아지기도 합니다.
아, 나는 대장간 앞에서 쪼그리고 앉아 풍로의 세찬 바람에 과하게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쇳덩이를 집어내어 꽝꽝 하고 두드리는 에, 대장장의 모습을 넋이 빠져라고 쳐다보고 있습니다. 아, 그 쇳덩이가 칼이 되고 호미가 되고 어, 괭이가 되고 있는 과정을 바라봤습니다. 단단한 쇳덩이를 맘대로 주무는 대장장이가 아, 아주 신기하게만 느껴졌습니다. 이제 도시에서 그런 모습을 찾기가 어렵게 되었습니다. 에, 군이라든가 읍 소재지에서 예전에 공작소나 철공소 같은 곳에서 조금이나마 흔적을 남기고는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대장간의 하루 일과는 새벽 일찍에 오셔서 화덕에 불을 지피고 풀무로 불세기를 조절하는 것으로 아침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그 이후에는 여러 가지 모양의 크기와 무쇠덩이들을 화덕 안에 넣고 만들어질 연장의 모습을 어, 갖출 때까지 수십 번, 수백 번을 때리고 담금질을 해서 하나의 쓸모있는 농기구로서 탄생이 되고 있습니다. 어, 여기 대장장이 주인 형제 간의 말씀을 빌어보면 세상 일이 대장장이 손끝에서 만들어지는 어, 연장들처럼 치고 다듬는 대로 되면 어, 편하겠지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도 노력한 만큼의 성과는 온다고 믿으면서 어, 조금 늦었지만 어, 안집으로 점심을 먹으러 어, 들어갔습니다. 어, 오늘은 어, 우리나라의 전통 농기구를 만드는 어, 대장간의 모습을 에, 보기 위해서 어, 영상을 어, 찍어봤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우리나라의 전통으로 어, 이어나갈 수 있도록 어, 큰 기대와 바람을 가져봅니다. 오늘은 바다별 농장에서 대장간의 모습을 어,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것도 이렇게 아프다.